안녕하세요, 픽플러스입니다. 엄청난 마력의 자동차를 사람들이 끌어당기는 해외 영상들이 있습니다. 한 마리의 말이 1초 동안 75kg 중량을 1m 들어올리는 일의 크기를 1마력이라 하는데, 수백 마력의 자동차를 사람들이 끌어당기는 영상들이 정말 사실인지 궁금증이 생겨 이번에 직접 실험을 해보기로 하였습니다. 저희는 먼저 마력이 작은 경차로 RPM을 조금씩 늘려가며 실험을 해보았고, 온 힘을 다한 결과 RPM 1500까지는 성인 5명, 2000 RPM까지는 성인 8명, 그리고 3000 RPM은 성인 10명이 이겨버리는 예상 밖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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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서 버티면 돼. 됐다, 됐다, 버텨. 거봐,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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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봐, 여봐.
봐봐, 아, 뭔데 안 되네.
안 되지, 안 되지요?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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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안 되죠, 안 되죠.
그럼 지금부터는 경차보다 출력이 높은 차량으로 본격적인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만약에 아반떼를 이기면은 SUV까지 가겠습니다. 네, SUV까지 가고 우선 아반떼부터.
하나, 둘, 셋. 야!
우와, 우와,
오우씨, 와! 오우씨, 와! 씨, 와! 와! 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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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힘이 아예 다른데?
아, 안 되겠다. 아우.
갑자기 어지러워졌어. 야, 힘이 아예 다르네. 스핀이 잠깐 났죠. 전 스핀 나는 소리에 아, 될 줄 알았어요.
맞아요, 이길 줄 알았어요. 갑자기 접지가 딱 되더니 빡 나가네. 와.
그래도 고문관님하고 저희 직원 저 두 명이 <laughs>
어우, 우람하다, 우람해.
틀려요.
어우.
추가하시죠, 두 분. 예. 근데 진짜 운동하는 사람들 오면은 될 것 같아.
손가락으로 당기면
<laughs> 뭐 이걸로 한다고? <laughs>
어우.
예, 총 12명이고 약 1톤 정도 돼요. 오징어 게임처럼 담합신을 한번 또
다음 이번에 한번 구호도 함께.
10분의 1. 갑니다. 12명.
하나, 둘, 셋. 땡겨! 땡겨! 땡겨!
잡았다, 야. 야, 된다고? 와, 되네. 잡았다, 야. 야, 된다고? 와, 되네. 와, 된다. 와, 씨. <laughs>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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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야, 저 두 명 뭐야? <laughs> 야.
두 명이.
오, 꽝인데? 장갑도 안 끼신 거예요? 장갑을 끼고 하시죠.
땡겨!
잡았다. 야, 된다고? 어떻게? <laughs>
이거면은 또 가보자.
이러면은 가보자. 2.0까지.
2.0까지.
어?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야, 야. 야, 와.
으아!
와.
으아!
와.
아, 이건 이겼어.
아.
아.
야, 또 두 명 뭐야? <laughs> 어?
왜 괴물이네.
야, 이거 예, 막판에 고문관님하고 저희 직원이 추가되면서 아반떼까지 못 가게 막았죠. 예, 스핀이 나면서 어쨌든 저희를 끌고 가지 못해서 마지막으로 저희 영상에 자주 나오는 회사차 코나, 예, 전기차까지 한번 <laughs> 이거, 아, 이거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혹시 이제 근데 모르겠어요.
아, 이 토크가 어마무시한 차인데.
이제는 진짜 저도 아까까지만 해도 아, 이게 아반떼도 되겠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못 가는 거 보니까 어쨌든 중요한 건 스핀인 것 같아.
네.
한번 못 가게 딱 잡아놨을 때 얘가 스핀 나기 시작하면 접지력이 떨어져서 못 가니까 코나 가겠습니다. 마지막. 예, 통과 전기차 다 끌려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하, 전기차.
내가 봤을 때.
얘 또 더 무겁잖아요, 차도.
저 또 자존심 상해가지고 안에서 풀악셀 때려가지고 또 갈 수 있어.
네. 아,
힘이 다르다.
하나, 둘, 셋. 야! 오! 셋. 야! 오!
아, 야, 힘이 안 된다.
아, 야, 안 된다. 와.
아, 예. 근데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얘 잡을 수 있었는데.
맞아. 한 번만
느낌이 한 번만 더 해보자. 아니면 왜냐면 스핀이 났거든?
맞아요. 그때 확 당겨버리면 됐었는데.
스핀이 났을 때 할 수 있을 것 같아. 한 번만 할게.
네.
그럼 마지막.
네, 마지막으로 진짜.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하나, 네.
힘을 줘.
둘, 셋.
됐어! 잡아, 잡아, 여기서 잡아.
셋.
됐어! 잡아, 잡아, 여기서 잡아. 됐어, 됐어, 됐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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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됐어, 됐어, 됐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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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어머, 어머, 됐지, 됐지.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됐어, 됐어. 야, 그만해. 야, 그만해. 불난다.
오!
야, 그만해.
와, 이렇게까지 한다고? 인간 승리.
아, 되네. <laughs>
차에서 불러.
어?
차에서 불러.
어. 엔진룸 아니야?
해외 영상처럼 성인 12명이 마력이 높은 전기차까지 이겨버렸습니다. 픽플러스 직원들이 힘이 센 것도 있겠지만 보신 것과 같이 타이어의 마찰력이 엔진 출력을 버티지 못해 발생한 슬립 덕분에 이긴 것이라 알려드리며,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말들과 줄달리기를 하는 황당한 행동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